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 마스터입니다. 월드코인 관련해서 긴급하게 드릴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비트코인이 강한 반등세를 보여주면서 코인 시장이 전체적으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지만 오히려 세력과 재단들이 이 이슈를 활용해서 고점에서 매도를 하면서 현재 천삼백 원대에 이렇게 머무르고 있는데 그 이유가 월드코인의 가장 핵심적인 정보가 아직 공개가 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되돌림을 주고 있는 이유가 우선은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강세를 보이면서 유동성을 흡수를 하고 있기 때문인데 자금이 알트코인에서 비트코인으로 이동을 한다라는 거죠. 이러한 자금 쏠림 현상과 더불어서 세력과 재단들의 단기 차익 실현으로 인해서 가격을 의도적으로 누르고 있다. 개인 투자자들의 이 손절매를 유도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월드코인이 과연 어디까지 조정을 받을 것이고 어느 지점에서 다시 한번 급반등을 주면서 이러한 고점이 나올 것이냐, 이게 가장 핵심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당부드리는 것은 지금 이러한 악성 개미털기에 절대로 당하시면 안 된다. 이럴 때일수록 흔들리지 말고 물량 무조건 붙들고 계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미국 재무장관인 베센트 장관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최대 이조 달러까지 성장할 것으로 전망을 했습니다. 중국을 비롯한 이 경제 신흥 강국들이 등장하면서 달러의 지배력이 많이 약화된 상황이에요. 이러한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트럼프 행정부는 비트코인을 전략 자산으로 지정을 했고 달러의 디지털 자산을 연동하는 달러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장악해서 세계 경제 주도권을 다시 한번 미국이 가져오려는 그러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코인 시장에 대해서 적극적인 투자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블랙록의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사상 최단 기간 이내에 칠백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칠백억 달러면 구십오조 원이에요. 왜 이렇게 비트코인으로 투자가 몰리고 있느냐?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전 세계가 트럼프의 무역 정책, 이 관세 정책으로 인해서 전 세계 경제가 비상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경제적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금과 같은 안전자산 투자 선호도가 크게 상승을 했어요. 금 가격이 연일 신고가를 경신하는 것이 바로 이 때문인데 금과 더불어서 비트코인 또한 안전자산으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백만 달러, 한화로 약 십사억까지 비트코인 가격이 오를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기관들은 비트코인을 하나라도 더 매수하기 위해서 이렇게 열을 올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약간의 추가적인 하락의 움직임이 더 나온다고 하더라도 결국 가격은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좋은 얘기도 좋은 얘기지만 좋지 않은 얘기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제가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들 수익 내시는데 도움 되시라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큰 돈 벌어 가시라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제가 인플루언서로 활동하면서 코인 포럼, 모임 등에서 친분을 쌓은 이 관계자들로부터 세력 재단들의 의도된 가격 흐름에 대한 정보를 입수했는데, 세력 재단들은 이 월드코인을 고점에서 매도하기 위해서 결국에는 크게 상승을 시킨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 후에는 바로 매도를 하면서 가격이 급락을 한다라는 거예요. 호재와 악재가 겹친 큰 변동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어찌 보면 양날의 검과 같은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 이유가 조만간 있는 락업 해제 일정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락업 해제가 뭔지 다들 아실 거예요. 초기 투자자, 기관 투자자들이 매도할 수 있게 물량을 풀어준다는 겁니다. 세력들의 물량이 시장에 갑자기 풀리게 되면 가격은 크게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거의 대부분의 재단, 세력 기관들은 가격을 상승시킨 다음에 고점에서 매도를 합니다. 이게 항상 그래왔는데 뭐 시세 조종 아니냐, 조작 아니냐 이러한 생각이 드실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잘 알고 계시는 대표적인 사건이 하나가 있죠. 바로 카카오뱅크 임원진의 대량 매도 사건입니다. 카카오뱅크 임원진들이 고점에서 주식을 매도하면서 주가를 폭락을 시킨 사건이에요. 규제가 있는 주식시장에서도 이러한 일들이 비일비재한데, 심지어 코인은 주식처럼 그러한 규제가 없기 때문에 세력들은 이러한 방법으로 큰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메이저 코인들도 마찬가지인데 리플도 이러한 논란이 있었어요. 락업 해제 일정에 맞춰서 가격을 상승시키고 매도를 할 수 있게 해줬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정말 경주마 타듯이 개미들이 고점에서 탑승을 할 때 오히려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큰 조정 단계를 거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점에서 매수를 잘 했어도 자칫하면 물릴 수가 있고, 아, 여기에서 매도할 걸, 그때 다 팔 걸, 이렇게 굉장히 크게 후회를 하실 수 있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제 구독자분들께서 꼭 아셔야 하는 부분이, 코인은 급등이 나오면서 가격이 잘 상승할 때, 환호에 가득 찰 때 한 번에 크게 하락을 한다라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고래 등에 탑승해서 세력들과 똑같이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락업 해제가 풀리기 전에 목표가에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lockup 해제가 언제 되고 어디까지 오르는지 어떻게 아나요? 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맞습니다. 재단이 이런 걸 일일이 공개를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자기들끼리만 해먹어야 되니까요. 자, 그런데 제가 누굽니까? 코인 인플루언서로서 팔 년간 활동을 했어요. 제가 관계자를 통해서 lockup 해제 일정 그리고 재단의 목표가까지 알아냈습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한해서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이 재단의 목표가라는 게 재단도 계획을 합니다. 어디까지 상승을 시켜야겠다라는 이 목표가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lockup 해제가 풀리기 전에 고점에서 매도를 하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매수는 기술이지만 매도는 예술입니다. 보통 매도가 매수보다 어렵습니다. 저점에서 매수를 잘 해놓고 고점에서 제때 매도를 하지 못하면 여러분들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저점을 잘 잡고 매도까지 잘 해야 우리는 돈을 버는 겁니다. 남들이 이제 탐욕 단계에서 광기에 사로잡혀서 매수를 할 때 고점에서 매도를 하고 우리는 저점에서 다시 준비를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공개를 해드리는데 영상에서는 공개하기가 힘든 부분이 있어요. 최근에 혼란스러운 장세가 이어지면서 일부 유튜버들이 제 정보를 남용하면서 회원가입이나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데가 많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런데 절대로 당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정확한 정보, 확실한 정보 저에게 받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이공사 육이팔이로 문자로 일정이라고 전송해 주시면 고점에서 매도하실 수 있게 재단의 목표가 그리고 lockup 해제 일정 공개 도와드리겠습니다. 금전적인 요구나 이런 거 절대 없고요. 문자 웹 발송 시스템을 통해서 목표가 그리고 lockup 해제 일정 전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제가 여러분들께 요구하는 것은 구독, 좋아요밖에 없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데 일 초면 충분하니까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일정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lockup 해제 일정 꼭 받아가셔서 큰 수익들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의미로 시청자 감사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증정금 이벤트인데요. 이 공짜로 주는 액수가 정말로 파격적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한 분도 빠짐없이 이 공짜 돈 꼭 받아 가셔야 돼요. 지금부터 이 돈 받는 방법 제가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 집중해서 반드시 끝까지 시청하셔야 합니다. 지금 시장이 굉장히 많이 어렵습니다. 지난 불장 끝에 투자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죄송한 말씀이지만 아마 대부분 손실을 보고 계실 거예요. 어떤 분들께서는 업비트 창을 쳐다보기가 싫어서 앱을 삭제할 정도로 크게 손실을 보고 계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왜 손실이 발생을 하는가? 이유는 단순합니다.
지금이 단기 하락장이기 때문이에요. 조정장입니다. 가격이 빠지는 장이에요. 자, 그러면 내가 산 코인은 언제 다시 오를까요? 당연히 상승장이 와야지 오릅니다. 그러면 이 상승장이 언제 올까요? 한 달 뒤에 올까요? 아니면 일 년 뒤에 올까요? 죄송하지만 이거는 아무도 모릅니다. 심지어 금융 전문가들조차도 몰라요. 내가 산 종목이 고점에 물려 있다면 상승장이 올 때까지 기다리면서 그저 올라가길 바라고 기도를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나는 이미 코인에 크게 투자를 했고 현재 수익이 마이너스 중인데 이렇게 마냥 손실을 보고 있어야만 하나, 지금이라도 손절을 해야 하나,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정말 막막하고 답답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지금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들께서는 더 이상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 제가 알려드리는 이 방법으로 여러분들께서는 앞으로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내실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어떠한 방법으로 수익을 낼 수가 있느냐? 바로 헤지라는 투자 전략을 활용해서 손실을 보충하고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헤지는 투자에서 발생할 수 있는 손실을 줄이거나 관리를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전략인데, 손실 회피를 넘어서 오히려 하락장에서 크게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이 헤지예요. 그러면 이 헤지를 어떻게 하느냐? 선물, 옵션 등의 이 파생 상품을 이용을 해서 현물과 반대되는 포지션을 취하는 겁니다. 매수가 아닌 이 매도 포지션, 즉 하락에 투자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특정 시장 상황에서도 자산의 가치를 유지하거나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국내에는 아직 헤지를 할 수가 있는, 하락에 투자할 수 있는 이 코인 거래소가 없어요. 투자자를 보호한다는 명목 하에 정부에서 규제를 하고 있기 때문인데, 지난 금투세 관련 국회 정책 토론회에서 정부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투자자 보호는커녕 오히려 인버스에 투자라는 이러한 막말 논란을 일으켰죠. 여러분들 인버스가 뭐예요? 하락에 투자를 하라는 겁니다. 지금이 하락장이니까 하락에 베팅을 하라는 거예요. 내가 산 코인, 내가 산 주식이 지금 손실 중이라 안 그래도 힘든데 여러분들 이런 말을 들으면 화가 나겠습니까? 안 나겠습니까? 이처럼 투자자는 사실상 보호를 받고 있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이 소중한 투자금을 스스로 지키면서 투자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정부의 말마따나 인버스에 투자를 해서 손실을 커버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하락의 투자가 가능한 이 해외 거래소를 이용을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코인에 투자 좀 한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미 이러한 해외 거래소를 전부 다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이 코인 인플루언서로서 해외 거래소를 이용을 하고 있고 한 대형 거래소와 인플루언서 협약을 맺고 있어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제 권한으로 이 증정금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얼마를 지원을 해드리느냐? 오천 유에스디티, 한화로 칠백만 원을 지원을 해드립니다. 간혹 의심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당연히 모든 종목 전부 다 매수 매도가 가능한 진짜 돈이에요. 이렇게 많은 돈을 어떻게 드리느냐? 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거래소와 특별 협약을 맺고 지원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증정금 이벤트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어떻게 받으실 수 있는지 제가 안내를 해드리니까요. 상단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숫자로 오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이 증정금 받으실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힘들게 일해서 버신 돈으로 큰맘 먹고 코인에 투자를 하셨을 텐데 손실 보신 분들은 이 손실을 복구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러한 파격적인 이벤트, 기회가 자주 오지 않습니다. 이 거래소도 무한정 돈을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사정에 따라서 조기 종료가 될 수가 있으니까요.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참여하셔서 꾸준히 수익 나는 투자로 큰 돈 버셔서 다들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오라고 보내주시면 빠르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